안녕하세요. 오늘은 엄청난 경품을 얻을 수 있고 피파대낙닷컴을 더 싸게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피파 커뮤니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검색창에 티키앤타카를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국내외 경기 적중하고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리얼 승부 예측 시스템, 매주 월요일 쏟아지는 경품, 포인트 경품 이벤트, 할인권은 기본, 달성 레벨에 따라 평생 할인까지도 받을 수 있는 티키앤타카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곽준혁입니다. 네, 형님들, 어제 이제 이십이 케이비 시즌 출시된 거 다들 보셨나요? 정말 개사기적으로 나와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대한민국이 너무 오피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더 좀 오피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제 그 이십이 케이비 시즌 중에서도 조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선수 열 명을 제가 한번 찾아봤거든요. 그래갖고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이 신진호 선수입니다. 예, 신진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이십일 케이비 때도 엄청나게 좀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가지고 제 본캐에서도 썼었는데 이때는 이제 많은 분들이 약발 삼 때문에 조금 아쉬워하셨었는데 이번 시즌은 이제 약발 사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기존과 똑같이 이제 패스 마스터까지 달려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신진호 선수를 은카 정도 쓴다고 하면은 능력치가 한 이 정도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러면 뭐 슈팅이라든지 커브도 높고 그 다음에 뭐 기타 다른 스탯들도 정말 좋기 때문에 저는 요즘 사실 이 볼란치에서 가장 중요한 스탯은 이 슛파워, 중거리 슛, 이 커브, 그래가지고 중거리 슛과 이 제트디가 되느냐 마느냐 이거인 것 같은데 우리의 신진호 형님은 그 두 개 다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서 이번 시즌 좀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주목해볼 선수는 이제 이기제 선수인데요. 이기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 이제 기존 이십일 케이비 시즌도 엄청나게 좀 사랑을 받고 있어가지고 이것보다 이제 더 좋게 나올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더 좋게 나왔습니다. 일단 급여도 물론 이제 그에 맞게 삼이나 더 올라갔는데요. 솔직히 이게 한국어 하다 보면은 이제 뭐 돈이 엄청나게 많으신 분들 아니면은 뭔가 급여가 조금 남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럴 때 이 왼쪽에 이십이 케이비 시즌에 이기재 형님을 받게 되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 진짜 이거 거의 스탯이 윙어급이에요. 자, 그리고 이 세 번째 선수는 이제 김대원 선수입니다. 예, 김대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어제도 리뷰 영상 올려드렸었는데 일단 이 형님은 일단은 백칠십일에 육십오 킬로그램, 솔직히 피지컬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스탯이 이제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제 은카 만렙을 찍는다면은 일단 속가도 빠르고요. 그 다음에 슈팅도 좋고요. 그 다음에 뭐 크로스나 드리블 능력치까지도 정말 좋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은카 만렙을 달면은 어느 정도 몸싸움까지도 좀 보장이 돼가지고 고정운 형님과 이제 윙어의 한국 양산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선수는요, 바로 세징야인데요. 솔직히 세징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 케미에는 쓰지는 못하지만 이번 시즌 너무 좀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저는 또 이제 브라질을 하고 있어갖고 아우, 이번 시즌 세징야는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만약에 이 선수를 은카 말렙 풀케미로 이제 브라질에 쓴다고 하면은 와, 이 정도 스탯이 나와버려가지고 이거는 이제 조만간 제 본캐 영입해서 한번 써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다섯 번째 선수는요, 바로 이제 엄원상 선수입니다. 엄원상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은카 만렙을 달면 이제 이 정도의 퍼포먼스가 나오거든요. 솔직히 이 형님도 이제 피지컬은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 속가가 미쳤어요. 백이십육, 백이십육. 확실히 엄살라라는 별명이 괜히 있는 게 아닐 정도로 정말 빠른 속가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밖에 뭐 다른 기타 뭐 슈팅 능력이라든지 뭐 크로스, 커브 같은 경우도 솔직히 나쁘지는 않아가지고 이 형님이 양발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양발은 아니어서 솔직히 현재 대한민국 스쿼드의 닭 주전이다 뭐 이런 얘기는 못 드리겠는데 이제 후반 조커 정도로 쓰면은 상당히 좀 매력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섯 번째 선수로는요, 이제 김오규 선수입니다. 예, 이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은카 만렙 기준 뭐 한 요 정도의 퍼포먼스가 나오고 있는데 이 확실히 속가가 엄청나게 빨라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홍정호, 뭐 김민재 요런 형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선호 포지션은 센터백이기는 한데 이제 조금 느리고, 그렇다고 뭐 차두리 형님을 쓰자니 선호 포지션이 아이비여갖고 뭔가 자리를 못 잡고 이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선호 포지션 센터백의 속가가 빠른 선수가 이제 처음 나와가지고 이 김오규 형님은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어 보여요. 그래갖고 밑으로 내려봤더니만 수비 스탯도 훌륭하고요. 근데 하자가 하나 있는 게 이 침착성이 좀 낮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센터백은 침착성 낮은 거를 크게 나는 뭔가 못 느끼겠어. 공격수는 이 침착성이 낮으면 일 대일 찬스에서 확실히 좀 골을 잘 못 넣거든요. 근데 센터백은 크게 그런 거는 잘 모르겠어가지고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다른 스탯이 너무 좋아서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김보규 선수. 자, 일곱 번째 선수는요, 바로 이십이 케이비 시즌의 기성용 형님입니다. 예, 기성용 형님 같은 경우에 유일하게 양발 시즌으로 또 출시가 되었어요. 근데 이제 이 형님이 이제 은카 말레 풀케미 기준 속가가 솔직히 조금 느리긴 합니다. 속가가 느리기는 한데 그래도 우리가 기성용을 보통 쓸 때 쓴다면 투볼란치 쪽에 많이 쓰잖아요. 그래갖고 그나마 좀 느린 속가가 어느 정도 잘 티가 안 나는 포지션이어서 괜찮을 것 같고요. 사실 우리가 기성용 하면은 할 수 있는 것들이 뭐 슛, 슛, 뭐 제트디, 뭐 패스 이런 것들인데 기존 뭐 십이 케이에이치나 뭐 이십일 케이비 시즌의 기성용은 이제 양발이 아니었어갖고 한 번씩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겠지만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발이어서 그런 것들이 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갖고 이십이 케이비 시즌의 기성용도 좀 사랑을 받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여덟 번째 선수는요, 예, 이 선수도 이제 제가 어제 좀 리뷰를 했었습니다. 바로 조규성 선수입니다. 예, 조규성 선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은카, 말레, 풀케미 기준 요 정도의 퍼포먼스가 나오는데요. 사실 기존의 한국 공격수들이 너무나도 좋다 보니까 뭐 차범근 형님이라든지 뭐 박주영, 손흥민, 뭐 지동원 너무나도 많았는데 솔직히 제가 써봤을 때 손흥민, 뭐 차범근, 박주영 형님은 밀어내기가 쉽지 않아요. 하지만 지동원 형님에 비해서는 저는 솔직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이 형님이 가격이 얼마에 형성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같은 강화 단계로 비교를 한다면 그래도 지동원보다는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카드여갖고 써봤을 때 이제 드리블 체감이 조금 아쉬운 것 빼고는 다 괜찮았습니다. 그래갖고 이번 시즌 조규성도 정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홉 번째 선수로는요, 이제 이창민입니다. 이 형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십일 케이비 시즌도 엄청나게 사랑을 받았었는데 이것보다 조금 더 좋아져서 나왔더라고요. 일단은 뭐 은카 똑같이 말렙 풀케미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속가도 꽤 준수하고요. 그 다음에 슈팅 능력치도 좋고, 그 다음에 뭐 민배, 뭐 수비 능력치, 드리블 능력치까지도 정말 준수해갖고 그냥 딱 무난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존 이십일 케이비와 비슷하게 이창민은 이번 시즌도 많이 사랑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열 번째 선수로는 이제 김태환 형님입니다. 이제 김태환 형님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케이비 시즌이 이게 있기는 했는데 사실 이 이십일 케이비 시즌 급여 이십짜리는 김태환 형님이 많은 사랑을 못 받았어요. 왜냐하면은 급여 이십을 쓰고 한국의 오른쪽 풀백을 골라라 하면 거의 다 강상우 형님을 썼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번 시즌 이십이 케이비 김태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강상우를 조금 제끼고 좀 사랑을 받을 만한 시즌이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은 뭐 스탯을 은카, 뭐 말렙 기준으로 본다면 뭐 속가도 빠르고요. 그 다음에 뭐 크로스라든지 기본 수비 능력치까지도 상당히 좀 좋고, 거기다가 이 승부욕, 특히나 이 요즘 메타의 풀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수를 왔다 갔다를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뭐 스태미너, 그 다음에 승부욕 이런 히든이 있으면 정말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시즌의 김태환은 조금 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제 신규 시즌 주목해보면 좀 좋을 것 같은 선수 이제 탑 텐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네, 그래갖고 정말 대한민국이 앞으로도 더 역겨워질 것 같고요. 혹시나 또 리뷰 궁금하신 선수들이 있으면은 댓글로 많은 작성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m not coming back. It's the last chance to prove that I am stronger than that. There isn't much that I can do, but I'm not falling for that. This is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e last chance to tell you that I, I'm not afraid of where I'm going.